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 오늘도 먼저 하루를 시작하며 나와 기도하고 찬송하며 하나님의 뜻을 마음으로 깊이 새겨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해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주시는 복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큰 평강을 내려주셔서 인생의 그 어떤 것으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부어주시는 평안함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함으로 하루하루의 모든 삶이 마음의 행복으로 느껴지도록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언제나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마음에는 응답받기 원하는 기도의 제목이 많습니다.
아버지.
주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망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정욕대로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를 드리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의 소망을 이루심으로 여호와께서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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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의 소망을 이루는 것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고 더욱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영과 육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과 질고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이 세상 가운데 살며 죄와 악이 늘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나 마음을 지켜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한 마음으로 주를 예배하고 주의 뜻을 받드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멘.
육신의 아픔과 그 상처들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들을 싸매어 주시고 어루만져 주셔서 주님의 그 못자국난 손을 얹어 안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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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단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생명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생명을 허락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겸허하게 주님 앞에 나와 우리에게 생명 주심을 감사하고 이 생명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 참 좋은 진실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 동안 여러 사람들을 만나며 살아갈 터인데 저들에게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끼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낮아지고 낮아지는 겸손함을 주시고 남을 존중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대하듯 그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해 늘 우리들의 마음속에 사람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가득 넘치도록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스스로 삼가 모든 말과 행실이 어그러짐이 없게 하여 주시고 구부러져 있는 모든 우리의 행실을 고쳐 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어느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주님의 제자로 흠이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그 자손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늘 주님이 보호하여 주시며 어려운 일, 위태한 일을 잘 해결해 나가고 견디어내고 이겨낼 수 있도록 능력을 부어주시옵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마음 움츠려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낙담하여 쓰러져 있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의 영을 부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날마다 믿음의 사람들이 새벽을 지켜 기도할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가뭄으로 말미암아 애타는 이 땅에 많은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늘에서 비를 나리워 주시되 장대비를 나리워 주셔서 이 땅의 모든 기근을 해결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늘 이 나라의 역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호국 보훈의 달인 이 유월에 다시금 나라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 북한의 젊은 어리석은 지도자 김정은을 하나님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시고 그저 핵을 사용하여 더욱더 긴장을 고조시키는 저 어리석은 자의 마음을 꺾어주시옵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북한 체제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개방과 개혁의 길로 들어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남과 북의 화해가 되고 또 평화가 이루어져서 종국에는 이 땅이 하나 되어져 통일이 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한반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참으로 이루어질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 평양 대동강변에 흘려 피 흘려진 그 순교자의 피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이 땅에 세워두신 은혜의 촛대를 옮기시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이 백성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주님. 아멘.
오늘도 이 아침 시편의 말씀을 읽으며 다시금 우리의 심령의 양식을 삼습니다.
아멘.
영혼의 양식이 되는 주의 말씀이 날마다 우리의 영혼을 살려내고 그로 말미암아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귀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믿음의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기도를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시편 삼십칠 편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이 의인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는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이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은 다윗이 인생의 노년기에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인생의 이치를 깨닫고 하나님께서 의인에 대하여 어떻게 하시는지, 또 악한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보응하는지 다윗의 그 평생의 삶이 담겨져 있는 그런 아주 통찰력 있는 이 깨달음이 적혀져 있는 그런 지혜시요 교훈의 시입니다. 다윗은 이 삼십칠 편의 말씀을 통해 어제도 읽은 것처럼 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하여 결코 시기하거나 또 불평할 거 없다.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하여 심판하실 거다. 그래서 의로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저들을 붙들어 주실 것이지만 악인에 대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저들을 끊어버리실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제 오늘 읽은 이야기도 그 연장선에서 계속 그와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이 절 말씀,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이 악한 자들이 의로운 사람들을 꺾으려고 쳐서 그들을 무너뜨리려고 이를 갈면서 그렇게 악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지만 십삼 절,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아무리 악한 자들이 그렇게 악을 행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그 악한 자들을 바라보시면서 그저 비웃을 따름이다. 왜냐하면 그의 끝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주님께서는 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이 말은 악인이 자기의 생명은 뭐 마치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악을 행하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 보실 때에는 너도 죽을 날 얼마 안 남았다. 네 악을 아무리 네가 악한 행실을 가지고 살아가도 너 이제 곧 죽는다. 너 죽고 나면 이제 너에게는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 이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그런 악을 행하는 자들을 바라보면서 그저 비웃을 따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결국 이 땅에서 악을 도모하는 자들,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결국은 그 모든 그 행실에 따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삶을, 삶을 심판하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악한 자들이 칼을 빼서 또 활을 당겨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그렇게 해를 끼치고 또 정직한 자들을 죽이려고 그렇게 하지만, 그러나 결국은 그들이 무너져 버리고 말 것이다. 그러니까 결코 악한 자들을 부러워할 것도 없고 또 저들에 대하여서 그저 마음 가운데 분을 품을 필요도 없다. 십육 절 말씀, 의인은 적은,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다. 악한 자들이 아무리 풍족하게 살아가고 떵떵거리고 살아가도 인생의 삶 잠시 아침 안개처럼 있다가 사라져버리고 나면, 그러면 생명이 사그러드는 그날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의 풍족함을 다 멸하시고 영원토록 그들을 심판하실 것임을 성경은 늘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적은 소유를 가지고 살아가는 듯 하지만 의인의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또 그들을 영원토록 축복해 주시는 그러한 삶이기 때문에 결국 잠깐 눈에 보이는 그 떵떵거리고 살아가는 악인들을 쫓지 말고 의인의 삶, 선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삶이라고 다윗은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십칠 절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십팔 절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은 꺾으시고 또 무너뜨리시고 또 멸하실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의로운 자들, 온전한 자들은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시고 그들을 영원토록 지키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한 자들은 결국은 다 사라져버릴 것이다. 없어져 버릴 것이다. 연기처럼 그렇게 사라져버릴 것이다. 하지만 의로운 자에 대하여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이십일 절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의인은 바로 이러한 사람이라. 언제나 은혜를 베풀 줄 알고 언제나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것을 더 기뻐하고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사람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결국 은혜를 베푸는 자들, 주는 자들은 오히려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거고 은혜를 얻게 될 것이고, 또 악한 자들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이 그들을 끊어버리실 것이다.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은 결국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은 끊어버리시겠지만 그러나 은혜 베풀기를 즐거워하는 의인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 영원토록 지켜주실 것이다. 이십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이십사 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비록 믿음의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넘어지는 것처럼 보이나 그러나 영원히 엎드러지지 않을 것은 주님께서 붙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인생의 삶을 사는 동안 우리는 계속된 고난으로, 시련으로, 역경으로 넘어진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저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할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인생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일으켜 주셔서 영원한 기업을 약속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모든 걸음걸음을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걸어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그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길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늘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의 일들 때문에 기뻐하는 것은 잠깐뿐입니다. 세상 되어지는 일들 때문에 즐거워하는 것은 이 역시 잠깐뿐입니다.
환경이 바뀌고 형편이 바뀌면 어김없이 그 기쁨과 즐거움은 꺾여버리고 맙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할 줄 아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즐거움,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마음에 가득해서 기도하는 축복, 오늘 이것을 맛보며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인생을 가장 복되게 사는 지혜로운 삶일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 악한 자들은 하나님이 꺾으시고 끊으시겠지만 의로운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실 것이기에 언제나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삼가고 살피고 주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기 위해 늘 말씀 앞에 겸손하게 머리 숙이는 저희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악한 자들의 득세함과 저들의 풍족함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결국 저들이 그 모든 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저들을 꺾으시고 끊으실 날이 있음을 우리 또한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 주시는 기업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온전하고 신실하며 또 의롭게 살아가는 것밖에 없음을 말씀을 통해 배웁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여 붙들어 주셔서 선한 마음을 품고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우리의 인생의 걸음을 지켜주시고 늘 주님 우리의 삶의 길이 기쁨으로 가득하도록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주어진 삶의 모든 형편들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줄 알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생각하며 기쁨으로 찬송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셔서 평안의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굳건한 믿음을 주셔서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겠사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굳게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걸음걸음 모든 인생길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머리숙인 믿음의 사람들 위에와 몸된 교회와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